안녕하세요. 나나스쿨입니다. 오늘은 십 단원 주인공이 되어 두 번째 시간이고요. 교과서 삼백이 쪽부터 삼백십일 쪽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요, 글의 인물, 사건, 배경을 정리해 볼 겁니다. 오늘의 핵심 단어예요. 인물, 사건, 배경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오늘 수업은 굉장히 쉬울 겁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먼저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스스로 교과서 삼백이 쪽부터 삼백팔 쪽에 있는 잘못 뽑은 반장을 읽어주세요. 다 읽어주었나요? 그러면 교과서 삼백팔 쪽부터 삼백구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못 뽑은 반장을 한 번씩 다 읽으셨나요? 그러면 질문을 만들어서 친구들과 묻고 답해 봅시다. 일단 등장인물은 누구, 누구인가요? 맞아요. 여러분이 책을 찾아보면 다 나와 있는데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로운, 이루리, 황재하, 명찬이 반장. 그 외에도 다른 등장인물도 등장하기도 하죠. 그 등장인물을 여기다 다 써주시고요. 우리 반 노래 실력이 몰라보게 달라진 까닭은 무엇인가요? 도 여기다 써주세요. 선생님은 현재 답을 공개 안 하고요. 이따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질문을 하나 더 만들어 보시고요. 대신 기준이 그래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으로 만드세요. 두 번째, 우리 반에서 로운이와 비슷한 성격을 지닌 친구는 누구인지 한번 여러분 직접 반에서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엔 질문을 두 개 만들 건데 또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을 만드셔야 합니다. 그러면 한번 영상을 멈추고 한번 이거를 다 채워보도록 할게요. 시작! 다 해봤나요? 그러면 등장인물은 누구누구인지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었죠. 우리 반 노래 실력이 몰라보게 달라진 까닭은 무엇이었나요? 이거는 선생님이 다 된 답은 알려줄 수 없고요. 재하가 다시 학교에 오는 거로부터 시작이 되는 사건입니다. 자, 여러분이 만든 질문에도 답을 해보시고요. 우리 반에서 로운이랑 비슷한 성격을 지닌 친구는 누구일까요? 이것도 여러분 반에서 스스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요, 삼 번 보도록 할게요. 잘못 뽑은 반장에 나오는 등장인물의 관계와 뭘 정리해봐요? 맞아요. 특징을 정리해봅시다. 자, 먼저 첫 번째, 이로운이라는 친구의 관계와 특징을 정리해볼게요. 일단 관계, 이루리의 동생이고요. 그 다음에 황재화와 같은 반 친구래요. 특징은 무엇이죠? 여러분이 이 책에서 나오는 로운이의 특징은 어떤 것 같아요?
한번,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루리 관계를 한번 여기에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특징 보겠습니다. 로운이를 가장 자랑스러워한다. 장애가 있다. 자, 특징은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 거예요. 여기도. 그 다음에 관계는 아까 여기서 봤듯이 음, 가족관계라든지 뭐 친구라든지 이런 걸 쓰시면 됩니다. 자, 이름 황재하, 관계 써주시면 돼요. 이 관계는 살짝 어려울 수 있어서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반 친구들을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특징은요? 특징은 이 글에서 딱 재하의 성격이 나타나지요. 거기에 바탕으로 재하의 특징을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명찬이 반장, 명찬이 반장은 관계 써주시고요. 특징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모든 인물의 관계와 특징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시작해주세요. 시작! 다 해보았나요? 오늘은 다 공개하진 않고요. 이루리의 관계 정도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리의 관계는 무엇이죠? 하나만 얘기해볼까요? 맞아요. 이로운의 누나죠. 그렇게 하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쓰셨나요? 이게 다 필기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 책 선생님 보겠습니다. 그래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을 만들 때는요, 자신의 경험을 활용하거나 만약에와 같은 표현을 써서 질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 질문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한 단원에서 적어도 한 개는 질문을 만들고 있는데요. 질문을 만들 때 자신이 선생님이라고 생각하고 학생들에게 나는 질문이라고 생각하고 만드시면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교과서 삼백십 쪽부터 삼백십일 쪽 보도록 할게요. 잘못 뽑은 반장에 나오는 인물, 사건, 배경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주인공의 성격이나 모습은 어떻게 변했나요? 일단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떤 지식을 알아야 되죠? 주인공이 누군지 알아야 돼요. 주인공이 누군지 여기 한번 써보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성격이 원래 이랬는데 이랬는데 이렇게 바뀌었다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인공과 함께 그 이야기의 흐름에서 꼭 있어야 할 등장인물은 누구인지와 그 까닭 말해보세요. 한 사람만 써도 되는데요. 선생님 전 많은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더 쓰셔도 됩니다. 대신 두 개를 쓴다면 이유도 두 개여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까지 해볼 건데요. 이 이야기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사건 세 가지를 찾아서 사례대로 표를 완성해보세요. 여러분이 일어난 일, 때와 장소, 로운이의 마음 등등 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시작! 다 채워보았나요? 선생님과는 요 이 번의 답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재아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재아라고 했냐면요. 사실 로운이와 재아가 싸웠었잖아요. 그러다가 재아가 자신의 마음을 고쳐먹고 로운이와 함께 화해하려는 모습이 정말 감동을 받아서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 번까지 한번, 여러분 삼 번까지는 다 해결했지요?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은 사건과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언제 누구와 겪은 일인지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세요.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대신 가족과 이야기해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여러분의 비슷한 경험을 여기 밑에 적어주는 것만으로도 잘한 겁니다. 자, 사 번과 같이 할 활동입니다. 오 번인데요. 이야기에서 주인공의 경험이 나타난 부분을 찾고 어떻게 나타났는지 살펴볼 겁니다. 먼저 저기 첫 번째 친구는요. 명찬이 반장을 설명해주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읽는 사람은 생각하면서 쓴 점이 일기와 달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친구는요. 억지로 꾸며 쓰지 않고 겪은 일을 그대로 풀어서 자신의 생각과 함께 솔직하게 썼어. 그러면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생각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 번에 사 번과 그리고 오 번을 한번 채워보도록 합시다. 영상을 멈추고 시작해주세요. 시작! 다 해보았으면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운이가 겪은 일과 비슷한 일을 경험한 점이 있다면 언제였는지 생각해보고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친구들과 이야기해봅시다. 자, 이거는 숙제로 내줄 건데요. 숙제 대신 일단 여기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경험이 있다면 나나스쿨 댓글로도 남겨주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생님이 맨 처음 시작할 때 하나 얘기한 게 있죠? 맞아요. 그래서 인물, 사건, 배경을 정리하면 글의 전체적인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처음에 등장인물을 정리했었죠? 그 다음에 사건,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지 알아봤고요. 거기서 어떤 배경이 있는지까지 알아봤죠? 오늘 여러분은 잘 몰랐어도 우리는 이 세 가지를 다 알아보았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이야기와 함께 선생님은 수업으로 돌아올 거고요. 그러면 다음 수업 뭐 할지 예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은요. 경험을 이야기로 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겪은 일을 이야기로 만들 때 생각해야 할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즐겁게 공부해요. 안녕!